안녕하세요. 영원해라의 헤라입니다. 오늘은 airbrush의 대표적인 회사죠. temptu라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어, 저희가 웨딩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 airbrush를 많이 사용해요. 근데 어, 오래가고 지속력도 좋고 그래서 저희가 temptu라는 회사의 제품들을 많이 이용하는데요. 어, 일 년에 한 번씩 뉴욕의 IBS Show에 이번에 temptu 회사하고 저희 비키씨 파이브가 같이 어, 여러분을 만날 거예요. 그래서 어, 다음 주 일월화 삼월 십일부터 삼월 십일일, 십이일까지 어, 뉴욕 제이콥 센터에서 temptu 회사하고 저희가 같이 어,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은 저희 IBS Show temptu 회사를 어, 오세요. 거기서 만나요.